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매일 밤 비슷한 시간에 꼭 눈이 떠지는 분 계신가요? 새벽 2시나 3시쯤입니다. 잠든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갑자기 화장실 생각이 나서 몸을 일으키게 됩니다. 다녀오고 나면 이제 다시 잘 수 있을 것 같다가도 눈은 감겼는데 잠은 오지 않습니다. 괜히 아랫배가 신경 쓰이고 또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리저리 뒤척이다가 결국 아침을 맞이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는 무겁고 몸은 잔뜩 피곤한데 이유를 딱 잘라 말하기도 어렵습니다. 밤새 잠기는 한데 쉰 것 같지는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나이가 늘어서 그런가 보다. 신장이 약해진 건 아닐까? 어쩔 수 없는 노화의 과정이겠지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면 의외로 결과는 정상으로 나옵니다. 신장도 괜찮고 방광도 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밤만 되면 몸은 계속해서 잠에서 깨어납니다. 더 이상한 것은 물을 줄이면 줄일수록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오히려 늘어나는 경우가 있다는 점입니다. 저녁을 아주 싱겁게 먹은 날일수록 잠이 더 얕아졌다고 느끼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이쯤 되면 마음속에 혼란이 생깁니다. 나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문제가 없는 것 같으면서도 분명히 몸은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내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가볍게 좋아요를 눌러주셔도 좋겠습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서로 그렇게 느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밤에 화장실에 몇 번 정도 가는지 숫자 하나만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한 번인지 두 번인지 아니면 세 번 이상인지 말입니다. 저는 하나하나 다 읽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의 끝부분에서는 약도 아니고 억지로 참는 방법도 아닌 아주 작은 생활습관 하나를 이야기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미 많은 중장년분들이 실천하고 잠이 훨씬 깊어졌다고 말한 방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왜 그 작은 차이가 밤을 바꾸는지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이제부터는 왜 나이가 들수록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게 되는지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생각을 바로 잡는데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저는 이 설명을 위해 경기 지역에서 오랫동안 진료해온 박민석 내과 전문의를 소개하려 합니다. 박민석 원장은 내과 전반을 다루는 의사로 25년 넘게 중장년과 노년 환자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그가 가장 자주 듣는 말 중 하나는 바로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밤에 자주 깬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는 늘 같은 말로 답합니다. 그것은 나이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몸을 물이 담긴 병처럼 생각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소변도 적게 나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 몸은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몸은 하나의 정교한 조절 시스템입니다. 물과 혈액과 신경과 호르몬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균형을 맞춥니다. 그래서 물을 적게 마셨다고 해서 반드시 소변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경우에는 반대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이 점을 이해사하지 못하면 밤에 반복해서 깨는 이유를 계속 잘못 짚게 됩니다. 한국의 중장년과 노년층에게 특히 흔한 오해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는 것은 신장이 약해졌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둘째, 저녁에 물을 마시면 반드시 해롭다는 믿음입니다. 셋째, 건강을 위해서는 무조건 싱겁게 먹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위 세 가지는 모두 일부만 맞고 전체로 보면 틀린 이야기입니다. 신장에 큰 문제가 없어도 밤에 자주 깰 수 있고 저녁에 수분 섭취가 오히려 몸을 안정시키는 경우도 있으며 지나치게 싱거운 식사가 몸의 균형을 깨뜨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밤이 되면 우리 몸은 낮과는 다른 상태로 들어갑니다.
심장 박동은 느려지고 혈액의 흐름도 자연스럽게 완만해집니다. 이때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은 낮보다 훨씬 예민해집니다. 낮에는 같은 양의 소변이 전혀 신호를 보내지 않던 것이 밤에는 아주 작은 자극만으로도 뇌에 신호를 보냅니다. 이 신호는 위험해서가 아니라 불안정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몸 안의 물과 염분과 혈액의 균형이 조금만 어긋나도 뇌는 잠을 깨워 확인하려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소변의 양이 많지 않아도 몸은 일어나야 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박민석 원장은 이 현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밤에 깨는 이유는 소변이 많아서가 아니라 방광이 너무 빨리 반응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문제의 중심은 소변의 양이 아니라 신호의 타이밍입니다. 방광이 아직 참을 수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신경이 먼저 반응해 뇌를 깨우는 것입니다. 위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많은 환자들은 비로소 자신의 몸을 다르게 바라보게 됩니다. 이제 다음 부분에서는 왜 이런 반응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떤 작은 변화가 이 흐름을 바꿀 수 있는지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게 되는 이야기들을 들려 드리겠습니다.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병은 없다고 들었지만 밤마다 잠을 잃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인천에 사는 62살 이준호 씨의 경우입니다. 그는 퇴직 후에도 새벽 3시가 되면 거의 알람처럼 눈이 떠진다고 말했습니다. 잠자리에 든 지 두세 시간이 지나면 이유 없이 눈이 떠지고 화장실에 다녀오지 않으면 다시 잠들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는 모두 정상이었습니다. 광도 문제가 없다는 말을 여러 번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활 습관을 들여다보면 다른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는 밤에 물을 거의 마시지 않았고 저녁 식사는 최대한 싱겁게 먹으려고 애었습니다. 젊을 때 일하던 시절의 긴장감이 아직 몸에 남아있어 하루 종일 마음이 쉽게 풀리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지만 몸은 늘 경계 상태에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부산에 사는 71살 최은숙 씨입니다. 그녀는 밤마다 4번 정도 화장실에 간다고 말했습니다. 깊이 잠든 시간은 거의 없었고 낮에는 항상 졸리고 기운이 없었습니다. 특히 오후가 되면 종아리와 발목이 살짝 붓는 느낌이 자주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녀가 가장 두려워한 것은 물이었습니다. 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자자주 화장실에 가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갈증이 있어도 일부러 참는 날이 많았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신장 기능도 정상 범위였고 심각한 질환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몸은 이미 낮 동안 쌓인 피로와 순환의 부담을 밤에 풀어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대구에 사는 여살 강태원 씨입니다. 그는 통증도 없고 따가운 느낌도 없었습니다. 다만 잠이 너무 얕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막 잠이 들려는 순간 아랫배에 아주 미세한 압박감이 느껴지면 바로 눈이 떠졌습니다. 화장실에 가보면 실제로 나오는 소변의 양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잠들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는 낮에는 회의나 외출 중에도 별다른 불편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몸이 조용해지는 시간에 오히려 신경은 더 예민해졌습니다. 위 세 사람의 이야기는 서로 다른 지역과 다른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닮아 있습니다. 모두 검사상으로는 문제가 없었고 통증이나 뚜렷한 질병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몸 안에는 작은 불균형이 쌓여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수준의 낮은 염증 상태가 오래 지속되고 있었고 혈액과 체액의 순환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물과 염분 같은 기본적인 요소들이 충분하지 않아 몸은 스스로를 안정시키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이 쉽게 반응하게 됩니다. 밤이 되면 그 반응은 더 빨라지고 뇌는 잠을 깨워 상황을 확인하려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모든 과정이 조용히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아프지도 않고 열이 나지도 않으며 당장 위험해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나이로 넘기거나 참고 견디게 됩니다. 하지만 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태로는 충분히 쉬지 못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밤에 잠을 깨는 문제가 단순히 하나의 기관 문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오랜 시간 쌓여온 작은 불균형의 결과이며 생활 습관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이 공통된 원인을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앞에서 들려드린 이야기들이 왜 일어나는지 조금 더 깊이 그러나 어렵지 않게 풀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이유를 단순히 소변의 문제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몸 전체의 균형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출발점은 바로 수분입니다. 우리가 저녁에 물을 의도적으로 줄이면 몸 안에 물의 양이 부족해집니다. 이때 혈액은 자연스럽게 더 진해집니다. 물이 줄어들었는데 혈액 속의 성분은 그대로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혈액이 진해지면 몸은 이를 위험한 상태로 인식합니다. 심장과 신장이 더 힘들게 일해야 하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몸은 이 상태를 풀기 위해 스스로 조절을 시작합니다. 그 결과 중 하나가 밤중에 소변 신호를 자주 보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실천하고 있는 지나치게 싱거운 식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금을 줄이는 것이 항상 나쁜 것은 아니지만 너무 오래 너무 극단적으로 줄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몸에서 소금은 단순히 맛을 내는 역할만 하지 않습니다. 소금은 물이 혈관 안에 머물도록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역할이 약해지면 마신 물이 혈관 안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조직 사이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낮 동안에는 이 물이 다리나 발 쪽에 모이면서 가벼운 붓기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혈관 안에는 오히려 필요한 만큼의 수분이 부족해지고 몸은 다시 균형을 맞추기 위해 신경을 예민하게 만듭니다. 이때 방광은 아직 참을 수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제 왜 누우면 밤에 화장실에 더 자주 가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낮 동안 우리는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그동안 중력의 영향으로 물은 자연스럽게 하체 쪽에 머니다. 다리나 발목에 모여있던 수분은 밤에 눕는 순간 다시 혈액순환으로 돌아옵니다. 이 물은 결국 신장을 거쳐 처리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미 혈액이 지해져 있거나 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라면 이 과정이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그 결과 몸은 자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소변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것은 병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처리해야 할 균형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미세혈관입니다. 미세혈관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혈관들이지만 방광과 신경 주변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혈관들이 수분 부족이나 염분 불균형 또는 낮은 수준의 염증으로 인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주변 신경은 쉽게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밤에는 심박수가 느려지고 혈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작은 변화가 더 크게 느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자율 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심장 박동이나 소화, 배율을 조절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신경은 몸 안의 환경이 안정될 때는 조용히 작동하지만 불안정해지면 매우 예민해집니다. 수분과 염분의 균형이 깨진 상태에서는 자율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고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도 쉽게 반응합니다. 그 결과 아주 작은 자극에도 뇌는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는 신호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개념이 바로 압력의 균형입니다. 물과 소금이 적절히 유지될 때 혈관 안의 압력은 안정됩니다. 하지만 이 균형이 무너지면 몸은 끊임없이 조절을 시도합니다. 밤중에 깨는 현상은 이 조절 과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모든 내용을 한 문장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오래된 난방 시스템과 비슷합니다. 물과 연료가 충분하면 조용히 따뜻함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물이 부족하고 연료가 모자라면 시스템은 계속해서 경고를 보냅니다. 밤중에 울리는 작은 경보음이 바로 잠에서 깨는 현상입니다. 기계가 고장난 것이 아니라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에 경고가 울리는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 당장 큰 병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이어진 불균형이 몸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거나 억지로 참기만 하면 상황은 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신호를 이해하고 몸이 다시 안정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면 변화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바로 이 균형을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현실적인 방법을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불균형을 바로잡기 위해 꼭 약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스스로 안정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 특별한 치료나 기적 같은 방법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몸이 원래 기능을 회복하도록 환경을 조금 조정해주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 습관의 기본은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부드럽게 따뜻한 물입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온도의 물은 몸을 긴장시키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물이 몸 안으로 들어가면 작은 혈관들이 서서히 풀리면서 혈액의 흐름이 부드러워집니다. 이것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손발이 따뜻해졌다고 느끼곤 합니다. 여기에 아주 소량의 미네랄이 더해집니다. 여기서 말하는 양은 맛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이 미네랄은 혈관 안에 물이 머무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신 물이 어디에 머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이 작은 균형이 잡히면 몸은 더 이상 급하게 조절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마지막 요소는 부드러운 산 성분입니다. 강한 자극이 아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아주 순한 산 성분은 미세 혈관 주변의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은 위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몸 안의 긴장을 서서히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가지 요소는 각각 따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져 밤 동안 몸의 환경을 안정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이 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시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직전에 마셔야 효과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몸은 새로운 수분과 성분을 받아들이고 조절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마시면 오히려 방광이 바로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점은 잠자리에 들기 약 1시간 전입니다. 이 정도 시간이면 순환이 안정되고 신경도 서서히 가라앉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마시는 속도입니다. 한 번에 들이키듯 마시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물이 갑자기 많이 들어오면 신장은 짧은 시간에 과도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반대로 천천히 조금씩 마시면 몸은 이를 자연스럽게 흡수하고 필요한 곳에 나누어 보냅니다. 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적은 양이라도 천천히 마신 물이 더 오래 안정적인 효과를 냅니다. 물론 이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이미 중등도 이상의 신장 질환이 있거나 의사로부터 수분 섭취 제한을 받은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특정 질환으로 미네랄 섭취에 주의가 필요한 경우에도 그대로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이 방법은 건강한 성인이 생활 습관으로 인해 생긴 가벼운 불균형을 조절하는데 적합합니다. 이 습관을 실천한 사람들의 변화는 대체로 비슷한 흐름을 보입니다. 처음 며칠 동안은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잠드는 과정이 한결 부드러워졌다고 말합니다. 주가 지나면 밤에 깨는 횟수보다 먼저 아침의 느낌이 달라집니다. 머리가 맑고 몸이 가벼워졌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서울 근교에 사는 65살 김상훈 씨는 이 습관을 시작한 지 3주쯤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느낀 변화가 불안감의 감소였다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잠자리에 들 때마다 오늘 밤도 또 깨겠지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런 생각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밤에 깨는 횟수도 점차 줄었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날 때의 부담이 사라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전주에 사는 70살 박영자 씨는 잠을 방해하던 걱정이 줄어들면서 하루 전체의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잠을 조금 더 깊이 잤을 뿐인데 낮 동안의 기분과 몸 상태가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약 때문이 아니라 몸이 안정된 환경을 되찾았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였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것은 무엇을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적절하게 하느냐입니다. 몸은 늘 스스로 균형을 맞추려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과정을 방해하지 않고 조용히 도와주는 것입니다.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밤에 깨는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면 좋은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다시 짚고 가고 싶습니다. 우리 몸은 결코 우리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밤마다 잠에서 깨게 만드는 것도 괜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고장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몸이 지금의 상태로는 충분히 쉬지 못하고 있다고 조용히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신호를 나이 탓으로만 돌리거나 참고 견디기만 하면 몸은 같은 메시지를 반복해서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는 일이 곧 평생 안고 가야 할 운명은 아닙니다. 그것이 노화의 필연적인 결과라고 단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우에 약이 먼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많은 경우의 문제는 큰 병이 아니라 오랫동안 이어진 작은 불균형에서 시작됩니다. 수분과 순환과 신경의 균형이 조금씩 어긋난 상태가 계속되면서 밤에 가장 먼저 드러난 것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몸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무조건 참거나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법은 오히려 몸을 더 긴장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몸의 원리를 이해하고 필요한 조건을 차분히 채워주면 몸은 스스로 안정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빠른 해결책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입니다. 하루 이틀 만에 모든 것이 바뀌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부드럽고 꾸준한 변화는 어느 순간 분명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몸을 돌보는 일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작은 습관이 오히려 가장 큰 힘을 가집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의 핵심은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몸을 밀어붙이지 않고 다그치지 않으며 기다려주는 태도입니다. 그렇게 할 때 몸은 긴장을 풀고 다시 균형을 찾습니다. 많은 분들이 변화가 시작된 뒤를 합니다. 왜 이걸 더 일찍 알지 못했을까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늦은 시점은 없습니다. 몸은 언제든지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길을 막지 않는 것입니다. 깊은 잠은 특별한 사람만 누리는 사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누구에게나 주어져야 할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밤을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몸은 늘 우리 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